아, 진짜 이렇게 다.
아, 갑니다.
갑니다.
이 장면, 이 장면 이 차 때 본 것 같은데.
이 차 때, 이 차 때 본 것 같은데.
이십 킬로미터.
인천 롯데리아 인천공항점에 있고요. 아이스크림을 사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고요.
내 사모님께서 사주신 뭐라고요?
맥플러리.
맥플러리.
대만인들이 약간 한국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한국 약간 말 억양을 들어보면 한국인지 알잖아요. 그것처럼.
바이바이. <laughs> 점점 멀어져.
이천.
음.
하유라 그거 알아요? 비행기 탈 때 신발 벗어야 돼요.
아니잖아요.
신발 벗어야 된다니까요.
왜요?
신발 벗어야 돼요.
나 신발 신고 들어가지 않아요?
아니에요, 신발 벗어야 돼요.
만.
역사를 많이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Wait, wait a minute. Okay, I can. 비상사태. 지금 라오슈 선생님들 다, 선교사님들 다 사라졌어요. What is 띠용?
잃어버리다.
아, 아, 띠용.
네, 괜찮아요.
상황이 괜찮지 않아요.
말이 돼?
선생님이 없어.
괜찮아, 아이야.
우리 버려진 거야.
어, 오셨다, 오셨다. 어머. 와, 엄청난데? 벌써부터 사람이. 음, 되게 유명하대요.
중국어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제 발음 실력을 좀 들려드릴게요.
그, 제가 대만 온지 이틀밖에 안 되셨는데.
아, 걱정 마세요. 자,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게 谢谢 들으셨죠?
谢谢.
谢谢. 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엄청 뜨겁대요. 아, 엄청 뜨거워요.
뜨겁대요. 맛있나요?
응.
한국이랑 느낌이 좀 다른데 그래도 맛있어 보여요.
음. 어떤 맛이죠?
고기 맛보다 야채 맛이 좀 더 강한데 음, 좀 독특한 맛이.
그래. 일단 외울 수 있는 한자를 외우자. 뭐지?
와, 저거 보세요. 대박.
우와. 우와. 제일 먹고 싶은 게 뭐라고요?
땅콩 아이스크림이요.
아,
고수를 조금 넣어서 먹어보고 싶어요.
찾았다, 찾았다. 하로얀 초콜릿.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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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감이 얘하고 아이스크림하고 땅콩가루하고 섞이면서 아, 씹, 씹히면서도 부드러운 맛. 이거 되게 맛있고 고수는 빼기 잘한 것 같고요.
음.
네, 고수 넣어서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예, 제 상상 이상으로 맛있는 맛으로 맛있는 맛에 맛있는 맛에 뭔가가 뭔가 추가되면서 일단 샬라샬라 쿵짝쿵짝 맛이고요.
지금 지파이를 찾아 똑같은 길을 두 번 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병아리가 되게 귀여워요. 안녕. 양념 일반.
자, 먹는 영상 다 제가 찍은 것 같은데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안 보여요.
근데 아, 죄송해요. 아, 이거 구십 일 정도면 진짜 우와, 이거 돈 같은데.
응.
아, 찢어진다.
음, 맛있어.
어, 간장치킨이다.
간장치킨?
응, 먹었어.
맛있어요?
응.
간장치킨이라고 말하는 게 좋겠네요.
오, 오 점 만점에 몇 점?
오 점.
어, 오 점.
오 점?
제일 맛있어요.
음. 네, 피곤해 보인다.
굴전 너무 맛있었고요. 죄송해요. 제가 굴전 영상 찍는 걸 제가 깜빡해버렸거든요. 우리 피디 대신 하윤님께 너무 죄송하고요. 굴전 진짜 맛있었습니다. 쫀득쫀득 쫄깃쫄깃.
아, 오케이. 한국에서도 본 적 없는. 어, 문구점? 응. 약간 그런데?
교보문고 느낌?
음. 교보문고. 아, 약간. 아, 너무 귀엽다. 음.
귀여워. 可爱。
진다 가위가위보. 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이겼다, 하이가.
아, 다시 다시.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아, 얘, 얘가 안 좋네. 얘가 안 좋아. 얘가 안 좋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것 봐, 얘가 안 좋다. <laughs>